진짜 눈물 나는 이야기다. 야. 사람보다 인간 못된 것보다 안 낫나?
집에 모셔드릴게. 집에 어르신 집에 내가 모셔드릴게.
죽여서
아이고, 하품한다, 똘이.
또라 이리 와. 자, 잘 봐. 표창장. 제가 어르신 제가 또라.
이거는요.
나중에 구청에서 나오면 뭐 필요한지 말씀 다 하시고 같이 하세요.
시간은 하나도 없습니다. 돈 아까지 모으고도요. 지금 이거 내 죽으면 또 이것도 뭐 돈 좀만 없어도 그래도 가져가게 해놨습니다.
되겠노? 응? 할아버지 잘 돌봐드려라.
지금 해놨습니다.
어?
고맙습니다. 예, 예.